안녕하세요. 이명현입니다. 근데 말씀하시라고 했을 때 아이고 내가 깜짝 놀랐는데 <laughs> 근데 제가 생각하는 항상 인생 지금 이 순간은 항상 봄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yes라고 했고요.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요. 글짓기를 다 이렇게 해갖고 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해갖고 냈는데 그 담임 선생님께서 저한테 그 큰 이 그 전 학생의 한 반의 아이들 전부 글짓기를 저한테 주시면서 여기서 잘 골라 네가 보고 대상 최우수상을 내보고 골라갖고 나보고 상 명단을 제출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때 제가 너무 사람이 주는 상과 사람이 주는 칭찬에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. 그래서 아이들을 키울 때도 한 번도 상을 받아오라는 말을 해본 적도 없고 설사 상을 받아왔다 해도 그 상의 기쁨은 전혀 없어요. 왜냐하면 벌써 그때 기준이 어릴 때부터 섰기 때문에 사람으로서 뭐가 나오는 것들은 그냥 사람 그 자기들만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 기준이 안 되는 거예요. 제 인생에 있어서는. 그리고 이제 또 세월이 흘러갔고 이제 그때 그런 기준이 서고 그 다음에 교회를 다니면서 목사님께 순종을 해야 되고 뭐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이런 말 했을 때 제가 왜 목사님한테 순종을 해야 되죠? 내가 물으면은 주의 종이기 때문에 해야 된대요. 그걸 누가 정했죠? 내가 물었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랬더니 목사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대요. 그래서 그러면은 제가 신학대학 나와갖고 저도 뭐 목사를 하면 저도 주의 종이 됩니까? 내가 또 물었어요, 제가. 그러니까 뭐 대답을 잘 안 하시던데 그런 사람의 기준 말고요. 그 사람의 기준이잖아요. 제 생각에. 그런 인위적인 거 말고 정말로 알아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고유의 그런 기준을 정말 알고 싶었던 거예요. 사람이 만든 것 말고. 그래서 그걸 찾다가 찾다가 했는데 그 사람한테는 이렇게 더듬이가 있잖아요. 본능적으로. 사람이 인생이 아무리 평탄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 인생 밑바닥에 그 공허함과 그 불안과 이런 것들은 항상 깔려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표현하지 않는 사람이 용감하다는 생각을 했고, 저는 그걸 표현을 하는 사람이고 솔직하니까 또 그런 감정이 들어오니까 이제 그렇게 했는데, 그런 거를 이제 그 어떤 본능적인 그 더듬이가 무언가를 찾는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무언가를 몰라요. 그것이 뭔지를 모르겠는데 뭔가 있을 것 같단 말이에요. 분명히 사람이 이렇게 살다 갈 존재는 아닌데 그럼 뭘까? 이리 가도 아니고 저리 가도 아니고 다 사람의 기준에서 만드는 그런 표본에서 제가 움직여야 된다는 게 근데 너무 싫더라고요. 그리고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뭐 싫고 그걸 떠나서 일단 이해가 안 되니까 나를 이해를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이해가 안 되니까 그게 받아들여지가 않았던 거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는 아, 분명히 뭔가 있다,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이 시간까지 왔는데 아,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일요일 날 목사님을 뵈면서 아, 정말로 내려올 수 없는 저 자리, 목사님 저 자리 딱 보였어요. 그리고 또 그 자리가 저 자리고 하는 걸 또 보였고, 목사님의 수많은, 목사님과 저는 관계가 전혀 없는데 그 간접적으로 말 들어보면 많은 그 어떤 그 일들이 있었잖아요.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목사님은 그 와이프를 위해서 하나도 뭘 해줄 수 있고 해드릴 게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. 거기서 저는 정확하게 봤어요. 아, 저게 인생이구나. 그리고 정말 버려지는 자리고, 냉혹하리만큼 정말 사실적인 자리라는 거를 제가 똑똑히 봤어요, 그때. 그래서 아, 인생의 자리가 저 자리고, 아, 저게 기준이구나. 저게 답이라는 사실이 딱 이제 한 번 더 도장 찍는 그런 시간이었고, 항상 기준을 찾았어요. 사람이 아닌 어떤 기준, 어떤 기준. 사람은 직업이 좋아도 얼마나 좋을 것이며 돈을 가져도 뭐 얼마나 가지겠어요. 그죠? 그게 다 그기 거기고 그기 거기라는 생각이 항상 드는 거예요. 뭐 직업이 좋으면 아, 그런가 보다. 돈이 있어도 아, 그런가 보다. 그게 어떤 게 저한테 다가올 수 있는 어떤 커다란 뭐라 그러지? 감동이 없었단 말이에요. 뭐 존경할 만한 게 없었어요. 사람한테 대해서. 다 거기 거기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은 그 어떤 우리 인생의 기준점이 딱 섰기 때문에 아, 그래, 제가 바라는 건 바로 이거야. 아, 이거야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사람이 기준이 아닌 바라보는 시각이 사람의 시각이 아니라서 저는 아, 그러면 신뢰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. 사람은 늘 변하잖아요. 사랑도 사랑하라 뭐 온유하라 하지만은 그 기준이 어디 있어요?
얼마큼 사랑해야 사랑하고 얼마큼 온유해야 온유한지는 그건 기준이 없는 거잖아요. 그냥 단지 한 사람이 느끼는 감정일 뿐인 거잖아요. 그런 감정 말고 진짜로 움직이는 사실, 변하지 않는 거, 그런 걸 찾고 싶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변하지 않는 그 사실 모두가 한 자리에서 그 내려오지 못하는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 자리, 그 인생의 자리, 그 사람의 정체성. 그래서 저는 부인할 수 없어요, 진짜. 그게 가난하든 정말 부유하든 그 자리를 벗어날 수가 없고, 제가 또 대체학에 관심이 너무 많아갖고 그때 그걸 공부를 했는데 제가 도서관에 가서 일주일 동안 그걸 찾았거든요. 찾았는데 전부 다 뭘 먹으래요. 이걸 먹으면 낫고 저걸 먹으면 낫고 다 낫는 거래요. 근데 그걸 보는 순간 그러면은 돈이 없는 사람은 죽어야 되는가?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. 돈 많은 사람은 살고 돈 없는 사람은 이걸 못 먹어서 죽는다면은 인간의 존엄성에 위배된다는 사실을 딱 알고 뭘 먹으라는 사람 거는 절대로 믿지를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책을 하나 딱 찾았는데 그분은 먹지 말라고 해요. 다 비워라고 해요. 다 놔라고 해요. 몸속을 깨끗하게 비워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인간의 존엄성에 맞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없는 사람이나 있는 사람이나 다 안 먹으면 되니까. 그래서 그분을 찾아갔어요. 찾아가서 이렇게 막 이제 그 대체 공부도 했는데 똑같은 것 같아요. 우리 인생도 뭘 가지고 가면요 힘들어요. 근데 다 아무것도 없이 내가 내라는 것이 없는, 그냥 내 소유도 없고 그냥 나 아무것도 없는 그냥 맑은 나, 이 존재만이 나고 그 존재만이 그 자리에서 설 수 있고 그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게, 그거는 인간의 존엄성에서 딱 맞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 대체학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. 그래서 다 근본은 목사님 말씀처럼 다 있는데 우리가 그거를 발견을 못했을 뿐이지 우리가 만들었는 게 아니고 원래 있는 자리 있는 거예요. 원래 있는 자리인데 그거를 단지 지금 내가 알았던 사실이고, 그게 변함이 없는 거예요. 진실은. 변함이 없는 그 진실 속에서 내가 찾았을 뿐이고 내가 알았을 뿐인 거예요. 그거는 정말 맞는 거잖아요. 진실이 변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목사님, 일요일 목사님을 통해서 멀리 예수까지 가지 않아도 목사님을 통해서 진짜 아, 우리 인생이구나. 아, 정말 그게 너무 가슴 깊이 와닿는데, 제가 원래 눈물을 잘 안 흘리는데 눈물을 찔끔 흘릴 뻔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와서 간증할 때마다 저는 그 자리가 다 다시 선명해지고 또 더 정확해지고 더 이렇게 선명도가 더 높아져서 저는 이거를 정말 부인할 수도 없고 진짜 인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이 자리에 제가 있다는 게 정말 저는 제 공로가 하나도 없는데 저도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왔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저 경로를. 근데 정말 저가 여기까지 왔고 그걸 알게 되어서 정말 그는 은혜인 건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맞고 그냥 너무 제가 뭐 준비를 하고 뭐 그러진 않았는데 그냥 저는 제 자리를 분명히 말하는 게 똑똑히 봤기 때문에 저는 그 말씀을 드려야 된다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성경 구절을 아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진리가 너희를 뭐 자유케 하리라 뭐 띠리리 띠리리 그런 건 아는데 근데 그게 진짜 진리가 자유하는 건 맞더라고요. 여기에서만큼은. 예. 딴 데는 그 진리가 사람을 이렇게 사람 좋아요. 발목을 조우고 목을 조우고 하는데 그게 자꾸 행위가 붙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여기는 제가 있는 이 자리는 정확하게 사람의 자리고 원형의 자리고 정말로 진실의 자리고 분명한 사실의 자리라서 누구나가 이제 알기만 하면 다 이걸 받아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